<clears throat> 저는 우리 대산 종사님으로부터 아주 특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축사를 제가 대산 상사님과의 인연담을 몇 가지 소개하는 것으로서 가름할까 합니다. 제가 처음 대산 종사님을 배운 게 1986년입니다. 그때가 저희 부친께서 이제 막 타계를 하셔서 한 일주일 전에 돌아가신 저희 어머님을 모시고 제가 원평 교당을 가서 이제 대산 종법사님을 처음 뵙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것이 이제 인연이 시작이 돼가지고 1년에 두서너 번 익산에 내려가서 배웠는데요. 이제 늘 계신 데가 왕궁 영모묘원의 그 유명한 비닐하우스에서 제가 여러 차례 배웠습니다. 저 철없는 눈에 한 종교의 최고 지도자가 이렇게 검약하시게 사시고 또 소탈하게 대중을 맞아주시는 데 대해서 아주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벌써 한 26, 7년 전의 이야기입니다만은 가시면은 꼭 대중들에게 이제 법문을 내려주시는데 지금에도 이제 기억에 남는 법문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늘 해주신 법문이 법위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때는 왜 그렇게 법위에 대한 말씀을 해주시는가 제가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근데 사실 그 법이라는 게 이제 보통 급서부터 대각 여래위까지 있습니다만은 이 대종사님 또 정산종사님이 법을 열어놓으셨지만은 그걸 우리 원불교도 모두에게 이 법위를 에 대한 자기 자신을 평가하게 해주고 또 목표를 향해서 수행을 하게 해주신 어르신은 대산 종사님이 아니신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정전에 나와 있는 법위 말씀을 해주실 때 그때는 철이 없어서 잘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그것이 얼마나 우리한테 자신감을 일깨워주고 또 공부심을 나게 했는가 그런 생각을 요즘 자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신 것 중에 제가 잊지 못하는 게 유식학의 이제 정수지요. 대각의 4단계라고 해가지고 제가 깊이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전오식을 성소작지로 바꾸고 육식을 묘관찰지로 바꾸고 이 자아의식인 말라식을 평등성지로 바꾸고 우리 아뢰야 장식을 대원경지로 바꿔야 된다 하는 말씀을 아주 여러 차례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항상 표준을 삼아서 책도 많이 읽고 그 뜻을 참고하면서 제 공부의 그 지표를 삼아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 어머니가 저한테 신심을 불러일으켜 주시려고 여름마다 저기 완도를 데려가셨어요. 지금도 아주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 많이 가보셨을 줄 압니다. 완도에 있는 그 소남훈련원, 거기에 가면은 몇백 년이 됐는지 모르지만 아주 아름다운 그 동백숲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야단 법석을 차리시고, 제가 한 2, 3년 간 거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서 쭉 들었던 게 이제 과거 칠불 게송하고 삽삼조사 게송을 참 잘 못 알아들으면서도 그 말씀을 받들고 그 후에 쭉 저도 그 성리에 대한 공부를 하게 한 그런 용기를 주신 어른입니다. 사실은 제가 불법을 만난 거는 우리 이 대산 종사님을 뵙기 한 20여 년 전에 그 불교 학생회 룸비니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제가 불법을 처음 만났는데, 이 기독교에서도 그 믿음을 얻는다는 게 제일 어렵다고 하지 않습니까? 제가 20여 년을 불교에 접해왔습니다마는 불법에 대한 믿음, 원불교에 대한 신심, 이거를 키워주시고 일생의 인생의 길을 열어주신 분이 대산 종법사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도 크신 법문을 많이 받들었지만은 지금도 이 두 가지를 배워서 지금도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한 20년 가까이 된 그 말씀인데, 지금은 아직도 남북관계가 경색이 돼 있고 합니다만은 80년대 말입니다. 이제는 멸공, 방공, 승공으로는 안 된다. 지금으로 치면 친북 인사로 아마 잡혀갈 만한 발언인데, 용공, 화공, 구공을 해야 된다. 저는 통일에 대한 관념도 전혀 없을 텐데, 그러니 늘 너는 이 통일에 대한 문제를 항상 염두에 두고 앞으로 거기에 대해서 활동을 할 날이 있을 거다 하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알게 모르게 중앙일보를 통해서 보수 신문인데 이 대북 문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햇볕 정책 쪽에 가까운 논지를 20년 가까이 갖고 올 수 있었던 거는 이 대산 종사님의 가르침에 힘입었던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또 하나 개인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제가 늘 좌우명으로 갖고 있는 것이, 제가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이 성격이 좀 모관하고 그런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자란 걸 잘 못 보고 이 호승심이라고 그럴까요? 그걸 갖고 있었는데, 그것도 80년대 말에 제가 받은 법문, 제가 아직도 그 사무실에 갖고 있습니다. 이 돌에다가 새겨놓은 것인데, 대참회, 대해원, 그리고 대사면, 그리고 대정진, 그리고 대보훈, 대진급. 제가 나중에 대산 종법사님 그 법문집을 보다 보니까 그것이 87년에 대통령 선거 나온 후보한테 주시려고 갖고 있었던 건데, 노태우 대통령 후보가 제일 먼저 방문하셔서 받아가셨다고 해요. 근데 저기 장사님께서 와 계십니다마는, 이제 이런 어려운 법문이 아니라 제가 배운 법문은 뭐냐. 3년 전 일은 다 용서해라. 3년이면 공부하면 사람은 바뀐다. 그 말씀을 제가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저도 모자란 사람인데 남이 잘못한 거 나한테 억울하게 하고 분하게 한 거 3년 전 일은 다 이제 용서해야 되겠다는 마음. 그야말로 우선 저 자신 참회하고 해원하고 사면한다는 마음, 그 마음을 제가 대산 종사님한테 배웠습니다. 그렇게 하고 늘 하시던 말씀이, 사람이 실수를 하면 모르고 그랬단다더라. 모르고 그랬다니까 다 용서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저 같은 사람이 정말 가슴을 때리는 이제 그런 가르침을 제가 직접 이렇게 받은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인데, 이분의 그 은혜를 지금 살아계시지 않으니까 어떻게 세상에 보훈을 하느냐, 제가 늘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런 이 기념 강연회를 통해서 그분의 크신 사상과 경륜이 세상에 알려지는 계기가 되기를 다 같이 기원드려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